시간에 사 번까지 찍은 거지.
예.
오케이. 앞반을 내가 몇 번부터 찍었더라? 하여튼 오케이. 음. 오, 그럼 일 단은 다 올릴 수 있겠다. 자, 대소비교. 우리가요, 예를 들어서 루트 이, 이하고 루트 삼을 비교하라 그러면은 어느 쪽이 더 커요? 루트 삼이 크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 뚜껑에 적혀있는 숫자가 똑같아서 그래요. 이해가요?
예.
어, 뚜껑에 있는 숫자 똑같아서. 그러면 여기 뚜껑에 있는 숫자만 같으면 뭐끼, 뭐끼리 비교를 해주면 되는 거야? 루트 안에 있는 숫자끼리만 비교를 해주면 되는 거지. 됐어?
예.
그럼 여기는 뚜껑이 지금 다 다르단 말이야. 뚜껑이 하나는 사짜리고 하나는 삼짜리고 하나는 육이야. 이 머리 사이즈인가? 자, 아무튼. 그쵸? 이 도연이, 요거는 동범이? 어? 얘는 동범이? 이거는 아, 말 안 할게요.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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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겸아. 나 아무 말 안 했다. 나 아무 말, 나 아무 말 안 했다. 야, 너네 왜 그래? 재겸이한테 나 아무 말 안 했다, 나는. 와, 이 나쁜 놈들. 그러는 거 아니다, 너. 이 신체 부위 가지고. <laughs> 자, 얘는 뚜껑에 있는 숫자 다 다르잖아. 그럼 다 같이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똑같이.
예.
그지? 그럼 똑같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 생각해보니까, 자, 봐봐요. 우리가 뭘 배웠냐면 n제곱근 a의 m승이라는 것이 a의 n분의 m승이라는 거잖아. 그지?
예.
결국 그러니까 얘를 지수로 고쳤을 때 여기 있는 숫자가 분모가 된다는 거지. 그리고 여기 있는 일이 분자가 될 거야. 그리고 얘가 분모가 될 거고 일이 분자가 될 거고 분모가 될 거고 일이 분모, 분자가 될 거고. 됐어?
예.
아, 그러면 이 뚜껑에 있는 숫자들은 소위 말해서 이 뚜껑에 있는 숫자를 똑같이 만들고 싶다는 얘기는 분모를 똑같이 만들고 싶다는 거니까 통분을 해주면 되겠네. 맞지? 그러면 사와 삼과 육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지. 맞아? 그러면 이 사가 십이가 되려면 삼을 곱해줘야 되니까 여기 일에다가 삼을 곱하는 거야. 왜냐면 요게 분모고 요게 분자잖아. 분모에만 삼을 곱할 순 없지. 분자에도 삼을 곱해야 되니까. 맞아? 그럼 두 번째 식은 여기다가 사를 곱하는 대신 여기도 사를 곱해주는 거야. 여기는 이를 곱하고 이를 곱하는 거지. 이해했어요?
예.
그러면 다시 한번 써보면 이 식은 자, 십이 제곱근 삼의 삼승이지.
예.
맞아? 어, 그럼 이십칠이 되겠네. 그 다음에 이거는 십이 제곱근 열두 제곱근 이의 오, 이의 사승이지? 그럼 십육이 되겠다. 맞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열두 제곱근 육의 세제곱. 그죠? 어, 얼마야? 육의 세제곱 얼마야? <coughs> 아, 육의 제곱 삼십육. 응. 됐지? 그럼 뭐가 제일 커? 삼 번이 제일 크네.
예.
이 번이 제일 작다. 맞지?
예.
자, 답지에는 이렇게 쓰는 거야. 제일 작은 거부터. 세제곱근 이, 어, 네제곱근 삼, 여섯 제곱근 육. 됐지? 쉽네. 아이, 쉽다. 자, 넘어가 볼까? 자, 육 번. A의 이엑스승이 이예요. A의 이엑스승이 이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됐죠? 자, 그럼 A의 이엑스승을 만들어도 되고, 오케이? 그 A의 X승을 굳이 구하실 필요는 없어요. 알겠죠? 어, A의 이엑스승이나 A의 사엑스승이나 뭐 이런 것들을 구하면 만들면 되겠죠? 오케이? 그냥 이제 어떻게 만들어도 되는데 어떻게 만들든 만들기만 하면 돼. 알겠지? 만들기만 하면 되는데 뭐 요런 건 있겠죠. 좀 간단하게 해결되는 경우가 있을 거야. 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저렇게 풀어도 되지만. 오케이? 어. 자, 예를 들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돼? 자, 일단 마이너스 승부터 없애버리자. 그지? 마이너스 승부터 해주면 얘는 A 삼승에 이엑스승이지. 됐죠? 그러면 지수 법칙에 따라서 A의 이엑스승에 삼승하고 같지. 됐나요? 어, 이거는 이제 뭐야? A의 n승의 m승은 A의 m승의 n승하고 같다. 둘 다 A의 엠엔승이죠. 됐죠? 그럼 A의 이엑스승이 이잖아? 맞죠? 어, 그래서 이건 뭐야? 팔이 되는 거야. 이해됐지?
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거야말로 진짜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오케이? 어, 밑에 거 잠깐 보고. 아, 이거 답지를 왜 달아놔가지고, 씨.
그럼 난 이렇게 풀어야지. 밑에 답지 있으니까 답지 보면 되잖아. 저렇게 푸는 거는. 오케이? 어. 보통 분수에서요, 요렇게 마이너스 승이 있게 되면, 지금 봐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a의 이엑스 승이잖아.
예.
짝수란 말이야, 이엑스가. 이가 짝수가 곱해져 있잖아. 얘, 얘네들 봐봐. 일. 여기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삼이지. 이거 다 홀수지.
예.
맞지? 그럼 이거 에이엑스승 하나만 곱해주면 다 짝수 된다. 그지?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근데 솔직히 난 내 같으면 a의 이엑스승이 숫자가 큰가? 작지? 별로 안 크지?
예.
맞지? 마이너스 승 졸라 보기 싫잖아. 난 내 같으면 a의 삼 엑스승 곱하겠다. 괜히 분수식 만들지 말고. 마이너스 중에 제일 작은 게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삼 엑스승 곱, a에 삼 엑스승 곱해버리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a의 사 엑스승, a의 이 엑스승, a의 육 엑스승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사 더하기 이 분의 팔 더하기 일 이렇게 되잖아.
예.
이해가요? 음, 요런 방법 있고. 자, 그 다음. 자, 어차피 이런 방법이야. a의 x승을 곱하든 a의 이 엑스승을 곱하든 a의 삼 엑스승을 곱하든 곱해주면 되는 거고. 오케이? 됐나요? 어. 자, 이걸 딱 보자마자 떠오르는 공식이 없나? 이거는요, 이거예요. 딱 보자마자. 오케이? 왜? 에이엑스승의 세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의 세제곱. 됐어요? 요거 인수분해해주면 a의 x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 곱하기 a의 이 엑스승 빼기 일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 엑스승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약분돼요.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에이엑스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승으로 약분이 되죠?
네.
음, 그래서 결론은 요게 됩니다. 그럼 이건 이라고 했고 마이너스 일, 요건 역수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이분의 삼. 요렇게도 풀 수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풀 수 있는 방법이 많아요. 뭐 자신 있으면 a에 구십구 승 곱해도 되고요. <laughs> 왜 자신 없나? 자신 없나?
할 필요가 없어요.
아 진짜 이게 오십 승만 하면 되는데 뭐. 재미없네. 하, 배고프다. 야, 시우야.
네.
요즘에 네 표정에서 쌤을 엄청 원망을 한다.
네.
어? 네가 네가 엄청 쌤을 원망하고 있는 것 같아.
왜요?
응?
왜요?
자꾸 구박해서.
아니요.
맞지?
아니요.
맞잖아.
아니요.
아니라고? 맞는 것 같은데. 너 씨, 열심히 할 때까지 나 계속 구박할 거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니야, 아직 아니야. 내가 열심히 한다는 거는 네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거 말고, 음. 객관적으로 봤을 때 누가 봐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여야지. 그때까지 계속 구박, 계속, 계속 잔소리 할 거야. 요즘에 나, 쌤은 딱, 쌤은 딱 눈 마주치면 표정에, 표정에 막 섭섭하다는 게 막 눈에 보여. 막 자꾸 나한테 막 잔소리하고 막, 어? 막 이래가지고 지 막 미워하는 거고 같이. 근데 시원 난 니 미워하지 않아. 어, 미워서 그러는 거 아니야. 잔소리 하는 거야. 열심히 하라고. 미우면 잔소리 안 하지. 욕을 하겠지. 맞지, 도현아? 그래서 맨날 나한테 욕 먹잖아. <laughs> 자, 됐지? 음. 자, 넘어가 보자. 아, 여기 찍었다.